가 혼란이 와요. 열 시 반부터 시상식 하기로 돼 있는데 예배가 또 들어와 버렸어. 지금 시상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유인물이 잘못됐든지 잘못됐어요. 제가 설교를, 근데 우리가 신앙인이니까 하나님 예배부터 해야 돼서 설교는 제가 아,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요. 오 분 안에 마치겠습니다. 대답을 안 하시네. 네. <clears throat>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세상에 존재하게 하실 때는 첫째는 천국 준비해야 되고요. 아멘 하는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있는데 오늘 믿기로 작정을 하세요. 천, 아, 제일 중요한 건 천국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최고의 실패자가 지옥 가는 사람이에요. 최고의 성공자가 천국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천국 준비가 다 돼. 천국 준비가 된 사람들은 이제 바로 천국 가면 안 되고 상받을 상을 향하여 달려가야 됩니다. 그 상을 받으려면 세 가지 원칙이 있어야 돼요. 첫째, 싸워 이겨야 됩니다. 싸워 이기려면, 이기려면 싸워야 되고, 싸우려면 싸움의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한국 교계는 싸움의 대상을 잘못 선택을 했어요. 마귀하고 싸워야 되고 악하고 싸워야 되는데 사람끼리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싸워 이기는 자가 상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맡은 일에 충성한 사람을 상을 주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 이게 충성된 사람 상을 받아요. 세 번째는 앞서가는 사람 상을 받아요. 그러나 앞서가는 사람이 누구냐? 본을 보이는 사람이 앞서가는 사람입니다. 인간으로서의 제일 앞서가는 사람이 돈 많은 권력 사람이 아니고 사람으로서의 본을 보여야 돼요. 대답 안 하시네. 어, 목사로서의 제일 앞서가는 사람이 누구냐? 목사로서의 본을 보이는 거예요. 인간으로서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 앞서가는 사람이에요. 정치인은 정치인으로서의 본을 보여야 돼요. 그게 앞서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세 가지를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싸움의 대상이 많잖아요. 매달 싸워 이겨야 돼요. 선한 싸움. 두 번째, 여기는 하나님 일터니까 일에 충성을 해야 돼요. 또 모든 사람이 경주장에 나간 사람 같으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서 앞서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시상만 상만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본을 보여서 앞, 앞서가서 상받는 사람, 자신과 싸워 이겨서 상받는 사람, 맡은 일에 충성해서 상받는 축복된 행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는 사람 내가 계속할 거니까 에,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상 받는 사람들이 아멘 안 하면 상 안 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잘 안 가? 약속대로 오 분 안에 끝나기로 했는데 아직도 삼 분이 남았는데. 모든 사람들의 본을 보여 앞, 앞서가는 사람이 돼서 상받는 사람, 자신과 싸워 이겨서 상받는 사람, 맡은 일에 충성해서 상받는 그런 축복된 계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